할렐루야. 9월 13일 토요일 새벽 예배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시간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송가 191장 내가 매일 기쁘게 찬송하심으로써 오늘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이 시간 우리가 한마음으로 오늘부터 내일까지 진행되는 우리 히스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청년부 수련에 참여하는 모든 발걸음, 수양관에 오고 가는 길 아버지 하나님께서 특별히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그곳에서 진행되는 모든 예배와 기도회와 모임 가운데 성령의 역사를 모두가 경험할 수 있는 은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점점 악해져 가고 있는 세상 가운데 우리의 청년들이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비전을 붙잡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결단하는 또 은혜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사도행전의 말씀을 다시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우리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5장 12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아멘. 계속해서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이제 천국으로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 사도들이 맡겨진 그 사역들을 감당하는 모습들이 사도행전에 쭉 담겨져 있습니다.
그들에게 일어났던 특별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성령이 그 제자들과 사도들에게 임하여서 이제는 그들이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사역을 그 전과 다르게 담대하게 잘 감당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사도행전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의 모습, 많은 사람들의 모습, 성령이 충만하여 이제는 예전의 모습이 아닌 그 연약하고 예수님을 부인했던 모습이 아닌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을 나타내는 놀라운 모습들이 그들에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마치 예수님과 같은 능력이 그 제자들과 사도들을 통해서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야 그들의 삶을 이렇게 전과 후로 성령 충만 전후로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난 것이 그들에게는 오히려 더 나은 일이고 능력 있는 삶의 시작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생전에 제자들과 같이 있을 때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했죠. 내가 결국에는 아버지 품으로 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요한복음 16장 5절 6절에 있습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내가 이제는 아버지 품으로 가게 될 것이다. 그런데 제자들의 반응이 예수님이 생각했던 거랑 다른 겁니다. 아무도 예수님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자가 없고 제자들의 마음에 오히려 근심이 가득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떠난다는 생각 때문에 그들이 이제 두려움을 느끼게 되고 앞으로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들 마음 가운데 커다란 근심이 찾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제자들의 삶을 보면 모든 것을 버리고 그들의 가족과 집과 직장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그들입니다. 온전히 예수님이 원한 예수님께 모든 것을 다 물어보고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았던 그들이 마치 부모님을 잃어버린 아이와 같은 그런 고아 같은 마음이 이제 그들에게 찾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마음의 근심이 가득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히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근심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떠나가는 것이 너희들이 정말 지금 슬프게 느껴지지만 내가 떠나가는 것이 오히려 너희에게 유익이 된다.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내가 약속한 성령 보혜사가 너희에게 올 수 없다. 너희들은 성령을 기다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안심시키며 약속해 주시는 모습을 우리가 요한복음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다보면 우리의 인생이 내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는 순간들이 많이 있죠. 갑자기 닥치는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예상치 못했던 삶이죠. 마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갑자기 예수님이 나를 떠난다고 했을 때 당황하였던 것 같은 그러한 삶의 문제들이 우리 안에 자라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나와 가장 함께 지냈던, 사랑했던 사람이 갑자기 떠나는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인생의 일들이 나의 생각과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그 안에 숨겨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근심하였던 이유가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너희들에게 성령을 줄 것이다 약속해 주셨지만 그들에게 귀에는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당장 예수님이 내 눈앞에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 걱정과 두려움이 그들을 지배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후 그들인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명령에 순종하여 예루살렘에 모여 오순절날 다락방에 모여 간절히 기도하다가 예수님이 이제 약속했던 성령을 모두가 체험하게 되죠. 그 후에 이제 그들의 인생이 변화되게 됩니다. 수많은 기적들을 일으키고 많은 사람들이 그들에게 찾아오는 놀라운 그런 복음의 능력의 역사가 사도행전 가운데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사도행전 5장을 보시면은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제자들에게 나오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장 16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이제 그 제자들, 사도들의 소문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이제 병든 사람들, 육체적 병이 있는 사람들, 이제 귀신에게 쓰인 사람들, 영적으로 괴로움을 받는 사람들이 다 이제 그들 앞에 나와서 그들 모두가 다 치유를 얻었다, 다 나음을 얻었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 찾아왔던 수많은 병자들처럼 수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 대신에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어떤 이들은 막 침대를 들고 와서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스치기 위해서 막 그들에게 나오는 모습을 우리가 사도행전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이들이, 그 제자들 앞에 나왔던 모든 이들이 다 나음을 얻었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예수님께서 천국에서 바라보시고 어떻게 생각하셨을까요? 아, 이 제자들 나랑 같이 있을 때는 나를 부인하고 나의 말도 잘 듣지도 않고 그렇게 믿음이 작았던 사람들인데 이제 성령이 충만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치유하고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복음의 능력을 선포하는 모습을 예수님께서 바라보시고 굉장히 흐뭇할 거라 저는 생각하였습니다. 마치 부모님들이 속을 썩였다 막 자식들이 나보다 더욱더 잘 사는 모습을 바라보면 그 마음 가운데 큰 만족이 있는 것처럼 그런 비슷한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천국에서 바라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제자들의 놀라운 사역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 사도행전 5장 17절 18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아멘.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이제 그 제자들에 관한 소문을 듣고 그 마음 가운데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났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기가 무엇입니까? 질투를 의미하죠. 수많은 이제 병자들이 대제사장과 사두개인 자신들에게 찾아오지 않고 제자들과 사도들에게 나아가는 걸 보니 그들 마음 가운데 질투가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어떠한 사람들이었습니까? 모세의 오경을 믿으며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귀족들인데 나름대로 구약성경을 가지고 열심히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부활을 믿지 않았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이 그들의 삶을 통해서 높아지는 것을 보고 그들 마음 가운데 괴로움이 찾아오고 사람들이 자신들을 찾아오지 않고 제자들과 사도들에게 가는 모습을 보며 그런 마음의 절망과 괴로움이 찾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기적들을 보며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질투가 찾아왔던 것입니다. 질투가 무엇입니까? 질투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어떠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보고 부러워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을 질투라고 합니다. 나보다 어떤 사람이 더 좋은 집, 크고 멋진 집에 살면은 아, 나도 저 집에 살고 싶다. 나는 언제쯤 저런 집에 살 수 있을까? 그런 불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죠. 아니면 부모님들은 다른 자식들이 다 커가지고 부모님께 용돈도 드리고 효도하는 모습 보면서 우리 애는 언제나 저렇게 할까? 아니면 그런 마음 가진 것도 질투라고 할 수가 있죠. 질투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나에게 만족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괴로운 마음을 가지는 것, 막 승질내는 그런 상태를 질투와 시기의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면 내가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이러한 마음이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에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나는 저들처럼 할 수 없는데 병자를 치료할 수 없고 눈먼 자를 뜨게 할 수 없고 병자들을 일으킬 수 없는데 그들이 하는 모습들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고 질투와 시기의 마음이 그들 가운데 찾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은 이 사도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밤에 그 옥으로 천사를 보내주셔서 그 문을 열고 갇힌 사도들을 이렇게 꺼내면서 그 천사들이 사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도행전 5장 20절 말씀입니다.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아멘. 천사들이 옥에 갇힌 사도들을 꺼내주고 하나님의 명령을 전합니다. 그 명령은 무엇이었습니까? 너희들은 이제 성전에 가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 새로운 명령을 그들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옥에 갇힌 사도들을 구해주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에게 아직도 그들이 이루어야 될 하나님이 주실 사명이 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사명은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것, 즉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삶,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많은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삼고 그들이 죄사함을 받아 영생의 삶으로 변화되는 것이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때 수많은 방해가 우리 삶 가운데 온다는 것을 우리가 삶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요즘 이제 9월이 다 돼서 가을이 다 찾아왔습니다. 이제 올 한 해도 거의 다 이제 마무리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얼마만큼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궁극적 삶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도들에게 가장 원했던 삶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물론 병자를 고치고 병을 치유하고 귀신을 물러가게 하고 수많은 기적들을 베푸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셨을 것입니다. 그 수많은 표적과 기사들이라고 사도행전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표적과 기사들을 사도들, 성령 충만한 사도들이 이루었다. 사도행전에서 우리가 보고 있죠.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놀라운 표적과 기사를 이루어낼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바로 전장 사도행전 4장 30절에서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셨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아멘. 이 사도와 모든 제자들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표적과 기사, 예수님이 나타나셨던 그 기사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병자가 낫고 많은 이들이 치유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했던 이유는 바로 거룩한 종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삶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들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 삶 가운데 이러한 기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떤 사람들이 특별하게 자기의 능력을, 영적인 능력으로 자기가 누구를 치유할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주장하며 수많은 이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때가 있습니다. 특정한 개인에게 찾아가서 막 치유를 기도하면서 기도를 요청하고 그런 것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은 우리의 사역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높아지는 삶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가 높아지는 삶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결국 옥에 갇혔던 이 사도들은 그 천사들로 인해서 옥에서 나오게 되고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성전으로 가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신 것은 제자들에게 안 좋은 일이 아니고 불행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게 훨씬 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그 안에 담겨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흘러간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영적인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했던 제자들과 사도들은 그들을 통해 놀라운 표적과 기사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수많은 병자들이 치유를 받고 많은 사람들이 그들에게 앞으로 나아오게 되죠. 그런데 그들을 보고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은 그 마음 가운데 질투가 자라나서 그들을 옥에 가두게 됩니다. 즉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를 방해하는 수많은 사탄의 세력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감옥으로 보내셔서 그 옥에서 그 사도들을 구해주시고 그들에게 새로운 사명을 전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해주셨던 이유는 새로운 사명, 하나님의 사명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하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사도들에게 주신 새로운 명령은 무엇이었습니까? 성전에 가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궁극적 삶의 모습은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입술을 통해 생명의 말씀, 복음을 전하는 삶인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언제까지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지 모르지만 삶의 소중한 순간순간, 하루하루의 순간 동안에 우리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복음의 생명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통해 생명의 말씀이 전해지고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인 것을 잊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복음의 능력을 선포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행전 5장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에 충만하여 놀라운 기적과 표적을 나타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바라보고 시기하고 있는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삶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다시 한번 발견하였습니다. 우리가 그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아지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담당하고 있는 모든 사역이 나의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여 나를 높이는 삶이 아닌 나의 삶을 통해, 우리 가정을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아지고 생명의 말씀을 전하여 많은 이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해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삶을 우리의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할 수 없습니다. 매일 우리를 방해하는 그 사탄의 공격 가운데 우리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중보 기도 제목을 위해서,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